안녕하세요. 서초구치매안심센터 이가람 작업치료사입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오늘은 추석을 맞아 떡 만들기 활동을 해볼게요. 꿀떡팝스 만들기 키트의 구성입니다. 쌀가루 반죽부터 해보겠습니다. 큰 비닐을 바닥에 깔고 쌀가루와 물, 반죽 비닐을 준비합니다. 반죽 비닐에 물 이십일 밀리리터와 쌀가루 한 봉을 넣고 입구를 묶은 후에 꼼꼼하게 충분히 반죽을 해주세요. 나머지 두 봉지의 쌀가루도 동일한 방법으로 반죽해주세요. 다음은 떡 반죽에 묻힐 가루와 시럽, 깨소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다섯 칸 용기에 작은 칸에는 코코넛 가루를, 큰 칸에는 시럽과 깨소를 부어줍니다. 깨소는 물 오 밀리리터를 넣고 뭉칠 때까지 섞어 준비해주세요.
준비된 재료들로 꿀떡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출발! 반죽을 꺼내 삼 등분하여 한 번 더 조물조물 해주세요. 그 다음 반죽을 얇게 펴서 깨소를 넣고 동그랗게 빚어줍니다. 빚은 떡에 시럽을 바르고 가루를 묻힌 후 꼬치에 차례로 예쁘게 꽂아주세요. 알록달록 꿀떡 완성입니다. 나머지 반죽도 완성해서 맛있게 드셔보세요. 풍성한 한가위 보내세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풍요로운 민족의 대명절 추석. 하지만 코로나십구의 전국적 감염이 확산되고 있는 지금, 올 추석은 달라져야 합니다.
나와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이번 명절은 집에서 쉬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가족과 친지를 만나러 이동을 해야 한다면 가급적 개인 차량을 이용해야 합니다. 휴게소에서도 다른 사람과 이 미터 이상 거리를 두거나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주세요. 또 휴게소에 머무는 시간을 최소화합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한다면 사전 온라인 예약, 모바일 체크인과 같은 비대면 서비스를 적극 활용해주세요. 좌석을 예매할 때도 되도록 한 좌석을 띄워서 예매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실내에선 대화와 음식 섭취는 최대한 자제해주세요. 안전하게 도착한 고향에서도 가족들의 건강을 위해 집안에서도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악수나 포옹으로 반가움을 표시하기보다는 목례로 대신하세요. 식사를 해야 한다면 개인 접시나 배식 수저를 사용해 위생적으로 덜어 먹어야 합니다. 또 하루에 두 번 이상 자주 환기하고 방문 리모컨처럼 손이 많이 닿는 곳은 하루 한 번 이상 소독해주세요. 혹시 발열, 호흡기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가족, 친지를 방문하거나 성묘를 가는 대신 집에서 머물러야 한다는 것 잊지 마세요. 코로나십구, 우리 모두의 힘을 합쳐야 예전의 일상으로 되돌아갈 수 있습니다.